이번 시간엔 개체의 주요 속성과 메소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소개되는 속성과 메소드 용어는 VBA 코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어로 외우는 것이 프리코딩에 훨씬 유리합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어려울 수 있지만 개체 이름을 보고 그 개체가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볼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Active Cell은 현재 활성화된 셀을 의미합니다. Active Sheet는 현재 활성화된 시트를 나타냅니다. Active Chart는 시트 내 활성화된 차트를 의미합니다. Active Window는 현재 활성화된 창을 나타냅니다. Active Workbook은 현재 활성화된 통합 문서를 의미합니다. Selection 개체는 시트에서 선택한 range나 shape 개체나 차트 개체를 나타냅니다. ThisWorkbook 개체는 VBA 코드가 있는 통합 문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속성을 통해 각 활성화된 개체에 접근할 수 있고 접근해야 그 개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개체 이름은 모두 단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 개체 중 현재 활성화된 것만 콕 짚어 지정함으로 한 개를 나타냅니다. 특히 Selection 개체는 시트에 있는 자료를 다루는 코딩에 자주 사용하는 개체명으로 특정 개체 부위를 선택한 개체로서 시트 여러 영역을 지정하면 range 개체가 포함될 수 있고, 여러 도형을 선택하면 여러 shape 개체가 포함될 수 있고 차트 Object 개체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한 개체를 선택한 의미일 수 있고 여러 개체를 포함한 의미일 수 있습니다. 여러 개체를 선택하고 Selection이라는 개체 이름을 사용함으로써 선택한 여러 가지 개체 이름을 하나하나 나열해 지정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개체 이름 앞에 active라는 접두어가 붙는 것이 특징이며 현재 활성화된 것을 나타냅니다. 코딩에서 active 개체를 얻는 방법은 찾고자 하는 개체명을 적고 점을 찍은 후 activate나 select라는 메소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러한 메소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과정에서 저절로 얻어지는 active 개체가 있습니다. 워크북을 새로 만들었거나 시트를 새로 추가해 삽입했거나 차트를 만들었거나 하면 자동으로 새로운 개체가 활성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새로 추가된 개체의 이름을 지정하지 않고 주요 속성만 사용해도 활성화된 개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코드 작성 시 이러한 개체의 속성을 서브메뉴 리스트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개체명을 적고 점을 찍으면 화면에서처럼 자동 소환되며 속성의 이름 몇 글자만 치면 그 글자에 해당하는 속성명이 나타납니다. 그 상태에서 키보드 탭키를 누르거나 마우스 우클릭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애플리케이션 개체에서 자주 사용하는 주요한 속성 두 번째는 다음과 같습니다.
Screen Updating 속성은 화면의 변화를 모두 보여줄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Display Alerts 속성은 오류 발생 시 오류 메시지를 띄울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Screen Updating과 Display Alerts 속성을 false로 지정해서 프로그램의 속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Status bar는 엑셀 상태 정보에 보여주고 싶은 문자를 넣을 수 있게 합니다. 속성에 들어가는 값으로 쌍따옴표와 함께 문자열이 들어갑니다. Worksheet Function 속성은 매우 유용한 기능으로 엑셀 함수를 많이 사용했던 사람이면 VBA 코드에서 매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사용했던 방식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구현하고자 하는 기능이 엑셀 함수에 이미 있다면 Worksheet Function 속성을 이용해 엑셀 함수를 불러와 사용하는 것이 VBA 코드를 이용해 사용자가 만든 함수보다 기능적으로나 속도면에서 훨씬 뛰어납니다. 사용자가 직접 만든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부릅니다. 개체명을 이용해 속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을 보겠습니다. Screen Updating 속성과 디스플레이 속성을 프로시저 시작점에 두어 화면 갱신을 막고 오류창을 띄우지 않게 하여 프로그램의 실행 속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다시 원상태로 되돌리는 지점을 프로시저 끝부분에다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애플리케이션 개체의 주요 메소드를 소개합니다. 메소드도 속성을 불러오는 방법과 동일하게 개체명을 적고 점을 찍으면 속성과 메소드 리스트가 나타나고 메소드 이름의 앞글자 몇 개를 치면 그 글자로 시작하는 리스트가 바로 나타납니다. 리스트 글자 바로 앞에 아이콘 모양이 다른데 녹색 덩어리가 날아가는 듯한 모양이 메소드 이름이고 영수증 같은 모양이 속성 이름입니다. 애플리케이션에서 주요한 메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Quit 메소드는 엑셀 프로그램을 종료시킵니다. Evaluate 메소드는 문자열을 이용해 수식 계산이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이는 엑셀 워크시트 셀에 수식을 입력하면 자동 계산해주는 것과 같이 VBA에서도 가능하게 해줍니다. 활용하면 매우 유용한 메소드입니다. InputBox 메소드는 사용자로부터 어떤 값을 입력받는 데 사용합니다. onKey 메소드는 지정한 시간이 흐른 후 지정한 프로시저를 실행하는 데 사용합니다. Run 메소드는 외부에 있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함수가 반환하는 값을 취합니다. 사용 사례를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외부 함수 이름을 문자열 변수로 담습니다. 함수 호출 시 인수로 사용할 문자열 배열 변수를 두 개 선언합니다. 각 인수의 문자로 수를 입력합니다. 문자열입니다. 애플리케이션 개체를 객체화하고 애플리케이션 객체를 얻습니다. 객체가 가진 Run 메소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Run 메소드를 사용해서 외부 함수명을 호출하고 인수를 메모리 참조 방식인 매개 변수로 넘깁니다. 문자열을 담은 인수 두 개를 소환하여 곱하기 계산시킵니다. 반환한 결과값을 debug 함수로 직접 실행창에 출력합니다. 문자열 길이는 문자이기 때문에 계산을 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문자열을 인수로 해서 계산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